대일항쟁기 신채호 선생과 더불어 우리나라 역사학계에 또 한 분의 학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분 기억하십니까? 바로 정인보 선생입니다. 정인보 선생은 알려지기는 알려졌지만 그분에 대해서 연구에 대한 이야기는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대부분 신채호 선생 쪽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신채호 선생만 이야기하더라도 정규 학계, 학과에서는 논문을 인정을 안 해주는 쪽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상한 나라가 되었죠. 신채호를 정신병자라고 주장하는 우리나라 모 옛날에 단체장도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셔야 될 책 중에 하나가 바로 정인보 선생의 조선사 연구입니다. 이분에 대한 책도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많은 이제 도움을 많이 얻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너무 문헌이 풍부합니다. 문헌이 풍부해가지고 모든 내용이 사료를 근거로 역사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채호 선생의 삼조선설이라든지 고조선이 삼조선이었다는 이런 부분도 대부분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그동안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뭐 시도를 했지만은도 그래도 많은 분량으로서 이분에 대해서 연구 업적을 그대로 이제 번역해가지고 책을 내신 분은 바로 문성재 박사인데요. 이분이 상하권을 냈는데 좀 내용이 두껍습니다. 두 권을 읽으려면 많이 부담이 되죠. 하지만 여러분들 여건이 된다면 상권만이라도 꼭 보셔야 됩니다. 상권의 내용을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정인보 선생이 어떤, 어떻게 이제 어떤 모습인지는 다 아실 거고 보면요. 자, 상권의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꼭 읽어봐야 될 부분도 여러분들 이렇게 페이지 수를 가보신다면 뭐 내용이 너무너무 풍부해요. 보면 시조 단군, 고조선의 큰 줄기, 고조선의 전쟁사, 뭐 그 다음에 부여 관련된 거, 그 다음에 한나라 이만조선, 한상원 전쟁의 실체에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삼국 이야기, 고구려, 신라, 가야, 백제, 뭐 초기 이렇게 영토 문제, 이런 문제까지 해가지고 다 있습니다. 학원은 이제 들어가 보시면 명림답부라든지 고구려, 요, 이제 백제, 그 다음에 신라, 고구려 폐업 이런 부분 해가지고 학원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적어도 역사의 뿌리, 토대를 잡으려면 상권 정도는 한번 꼭 이렇게 여기 나오는 사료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다시 내용 볼까요? 내용이 자, 너무너무 풍부합니다. 줄이 다 껴있죠 보면요. 자, 이렇게. 자, 이분의 책도 우리는 꼭 한 번씩 보고 그 정보라든지 사료를 반드시 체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꼭 읽어보셔야 될 책 중에 하나 바로 정인보 선생의 조선사 연구 상권, 문성재 박사님이 이걸 이렇게 역주를 해가지고 상하권을 냈습니다. 이 책도 여러분들 꼭 한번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